하지 말지니라. 아멘. 지혜로운 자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고 안내하고 있습니다. 또 지혜로운 자는 타인이 너를 칭찬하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하루를 하나님 앞에 시작하면서 본문의 교훈을 통해서 하나님이 바라시는 참 지혜자의 모습으로 드려지는 성도의 삶 되어지길 소망합니다. 첫째로 참 지혜자는 이 하루를 살아갈 때에 내 자랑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따라 살아가야 한다 말씀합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네가 알 수 없음이니라. 일 절 전반부에서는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말씀합니다. 일반적으로 내일 일이라는 것은 우리의 삶의 욕심이요, 또 우리의 지식과 지혜에 근거한 수많은 계획들, 그리고 내일을 향한 끊임없는 그런 생각들을 일컫는, 일컫는 말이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지혜자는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일 절 후반부에 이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러한 계획들을 자랑하지 말아야 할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는 것이죠. 곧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내가 알 수 없음이니라. 곧 미래에 대한 일들, 내일에 대한 일들이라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에 속한 것이기 때문에 유한한 인간들은 내일의 일들이 어찌 될는지 알 수 없고, 또 내일이라는 미래의 모습을 임의로 결정할 그 어떠한 능력과 권세와 권한도 없기 때문에 자신의 계획에 대해서, 자신의 생각들에 대해서 미리 자랑하거나 교만한 자세를 보여서는 안 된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지혜로운 사람일수록 오늘의 수고를 아끼지 않습니다. 오늘 이 하루를 위한 수고를 아끼지 않습니다. 자신의 한계, 곧 인간의 유한한 삶의 모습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주님이 주신 이 삶의 하루에 충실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내일 또 미래에 대한 일을 과신하거나 자랑하는 그런 어리석은 행동을 하지 않습니다. 성경에는 내일에 대해 자랑하는 어리석은 인생이 많이 등장합니다. 그날 밤에 어, 이 어떠한 일도 일어나지 어, 어, 일도 알지 못하면서 내일에 대한 계획을 세워놓고 미리 자랑하는 자가 있었습니다. 바로 누가복음에 나타난 큰 부자였죠. 그날 저녁 죽을 것을 알지 못하고 소출이 가득한 그 창고를 바라보면서 이제 흡족히 즐기며 살아가고자 말하던 그 어리석은 부자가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것이죠.
또 모르드개 드개를 어, 처형하겠다고 나무를 높이 세우던 하만이 생각납니다. 자신이 그 나무에 높여, 높이 달려 죽을 줄도 모르고 그 나무를 세우고 너무 흡족해 하던 그 미련하고 어리석은 인생이 생각나는 것이죠. 우리 삶의 주변에도 이런 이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 밤에 끝이 있음을 알지 못하고 자신의 삶이 마치 무한히 긴 것처럼 그렇게 생각, 생각하며 살아가는 이들, 비참한 마지막이 곧 있을 줄 모르고 그렇게 맞이할 줄 모르고 자신의 계획으로 말미암아 매우 흡족하며 살아가는, 그렇게 기대하며 살아가는 이들. 그렇다면 성도는 내일 일에 대해 어떠한 자세를 취해야 할까요? 성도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사명을 따라 살아가는 이들입니다. 우리들의 사명을 위해, 우리들은 사명을 위해 부름받았고 사명을 위하여 내일을 살아가는 인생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이 땅에 오늘, 내일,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성도를 통해서, 나를 통해서, 우리를 통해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실 그 모든 것들을 기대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계획과 하나님의 꿈과 하나님의 비전을 붙잡고 믿음과 소망으로 내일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그런 삶의 자세를 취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성도의 삶에는 엄밀히 말해서 자기의 계획이란 있을 수 없는 것이죠. 내일에 대한 내 자랑과 내 흡족함이 있을 수 없더라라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과 은혜만 있을 뿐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려운 시기 이 하루를 살아가기 결코 쉽지 않습니다. 내일을 기대하기란 더욱더 어려운 이 시대, 물론 우리들은 오늘의 수고를 아끼지 않으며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 자신의 정체성을 잘 알기에 내일에 대한 일들을 과신하거나 자랑하는 그런 어리석은 행동은 성도는 하지 않는 것이죠. 이러한 어리석은 행동은 하지 않는 반면에 성도가 참 지혜자로 추구해야 할 삶의 모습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꿈과 하나님의 계획을 쫓아서 주님 주시는 사명을 쫓아서 따라가다가 주어지는 그 삶의 자리 가운데 즐거움과 기쁨과 감사와 은혜들을 누리는 것이죠. 이 하루도 주님 앞에 시작하면서 내 자랑, 내 확신, 내 계획들로 앞날을 기대하는 그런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꿈과 하나님의 사명을 이 하루 충만하게 쫓아가다가 주님 주시는 은혜, 주님 주시는 기쁨과 감사를 충만히 누리는 우리들 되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내일에 대한 자기 확신으로 가득 찬 주변의 많은 이들이 꼭 예수님을 믿고 사명을 쫓아가는 귀한 인생으로 변화되어질 수 있도록 전하고 또 기도하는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성도는 칭찬을 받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절입니다. 타인이 너를 칭찬하게 하고 네 입으로는 하지 말며 외인이 너를 칭찬하게 하고 네 입술로는 하지 말지니라. 타인, 외인이라는 말은 모두 자기가 아닌 다른 사람을 가리키는 것이죠. 누구든지 칭찬을 듣고 싶어 합니다. 누구든지 잘 보이고 싶어 합니다. 인정받고 싶어 하는 것이죠. 그런 면에서 성도에게는 진정한 칭찬이란 무엇인지 바른 이해가 필요한 것입니다. 진정한 칭찬이란 것은 자기의 입에서 자화자찬하는 그런 칭찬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입에서 고백되어진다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칭찬이란 일종의 평가 행위를 말합니다. 곧 누군가를 평가할 때 나오는 그런 행동, 행위라라는 것이죠. 그렇게 엄격한 심사 기준에 의해서 받은 상만이, 그런 칭찬과 그런 결과만이 진정한 가치가 있는 것처럼 칭찬 동안 또한 많은 사람의 객관적인 평가를 통해서 얻어질 때 비로소 진정한 의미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은 인정하지 않는데 자기 스스로를 칭찬하고 또 자기 스스로를 높이는 것은 객관적인 근거가 결여된 것이기 때문에 이를 칭찬하지, 칭찬이라 말하지 않고 우리는 자만이다, 또 성경은 교만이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편지를 할 때 거짓 사도들의 교만에 대해 이렇게 지적하였습니다. 고린도서 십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자기로서 자기를 헤아리고 자기로서 자기를 비교하니 지혜가 없도다. 곧 스스로 교만하는 인생이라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스스로 교만하지 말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타인으로부터 칭찬받는, 인정받는 그런 인생. 그리고 말씀하였습니다. 십칠 절에서 십팔 절에 이어서 말씀하기를 자랑하는 자는 어떻게 자랑해야 하느냐? 주 안에서 자랑할지니라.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는 자기를 칭찬하는 자가 아니라 아니요 오직 주께서 칭찬하는 자다. 특별히 성도에게 있어서 진정한 칭찬과 진정한 자랑은 하나님께로부터만 있다. 오직 하나님께서 주시는 칭찬, 그것이 참 칭찬이요 참 자랑이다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불완전한 인생들의 칭찬에 기대가 아니라 하나님의 칭찬을 받는 이 하루가 되어야 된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간의 관찰과 판단은 불완전하기가 짝이 없습니다. 심지어 다수의 의견이 맞는 것 같고 그 관찰이, 그 판단이 맞는 것 같지만 그것이 아니더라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사실과는 정반대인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 판단이 틀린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특별히 진리에 대해서는 그렇다라는 것이죠. 그리스도인들은 또 교회를 바라보는 그러한 세상의 시선이 그렇더라라는 것입니다. 진리를 인정하지 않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의 소견에 옳은 대로 쫓아가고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판단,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는 그 칭찬은 거짓이 없는 줄 믿습니다. 참되고 진실된 그런 칭찬인 줄 믿습니다. 이 칭찬을 이 하루, 이 한 주, 또 우리 평생에 기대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 되길 소망합니다. 이 하루 그러한 믿음을 지키며 믿음의 길을 따라가다가, 사명의 길을 따라가다가 이 하나님의 칭찬을 가장 풍성히 기대하면서 오직 하나님의 자랑만 기대하는 오늘 이 하루 될 수 있도록 기도하는 이 새벽 되길 소망합니다. 함께 들으신 말씀